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 예쁜 토우분이 왔습니다. 와, 늘 해랑 화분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이사하고 하느라고 가마가 조금 늦게 나와가지고 많이 기다리셨죠. 늘 해랑 상단에 주문 전화 올려놓을 거고 할 테니 거기 문자나 전화로 주문 주세요. 이번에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 좋고 이렇게 귀염둥이, 완전히 귀염둥이는 아니다. 이 집 토우 아가들은 완전히 개구지죠. 개구진 토우들이 딱 기다리고 있으니까 예쁜 아이들 구경해보세요. 여기 오늘 왔는데 어, 더 많은 작품이 있는데 지금 일단은 한 상 차려놨어요. 와, 이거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토우가 이렇게 뒤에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장미 맞죠? 장미,
장미는 아닌 것 같은데.
장미 아니요. 장미야.
양귀비.
양귀비. 어, 양귀비 꽃이요. 아주 큼닥한 코사지처럼 딱 박혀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와, 이거 너무 예뻐요. 요게 일 번, 이 번 가격 삼만 원입니다. 세트로 하면 그러면 육만 원이죠. 은은하게 비즈가 딱 달려있는데 뒤쪽에 토우 아가가 이렇게 딱 몸 전체가 다 있어요. 몸이 전체적으로 다 있으면 몸값이 좀 있는데 가격도 너무 잘 났습니다. 구에 십이에요. 가로 구, 높이 십. 음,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 완전 높이감이 있는 구에 십. 와, 예쁘죠? 삼만 원 세트로 육만입니다. 세트로 육만. 이거는 진짜 보자마자 찜해야 된다. 와, 예쁘죠? 요렇게 여자아가랑 남자아가랑 딱 있는 요 아이 세트 육만 원입니다. 뭐 낱개로는 삼만 원인데 보통 요런 거는 세트로 하시거든요. 요거 일 번이랑 이 번 개당 삼만 원. 그리고 삼 번 이것도 너무너무 크기 좋고 가격장입니다. 삼 번 십일에 십이에요. 와, 근데 토우 아가들 보세요. 예쁘죠? 요 아이는 예쁘네. <laughs> 토우 아가도 얼굴이 통통하니까 예뻐. 완전 통통한 얼굴을 가진 토우 아가랑 여기 꽃이 코사지가 두 개나 딱 달려있는 모습인데 크기가 좋죠. 십일에 십입니다. 약간 은은하게 노란 바탕이 딱 되어 있고 꽃도 코사지도 은은해요. 이렇게 뒷모습 늘 해랑 화분입니다. 화분 요번에 잘 나왔어요. 요게 삼만 오천 원. 사이즈 요렇게 좋은 아이가 삼만 오천 원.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까지 가격 같습니다. 삼, 사 번은 같은 분위기예요. 이렇게 코사지가 두 개 달려있고 귀염둥이 토가 딱 있습니다. 토가 많을수록 또 몸값이 좀 올라가거든요. 근데 요렇게 통통한 아가 둘이 있는 사이즈 좋은 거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 번, 사 번 요렇게 딱 나란히 놓으면 너무 예쁘겠다. 그죠? 분위기 딱 맞는 두 아이. 오 번, 오 번은 우비소녀입니다. 우비소녀 요것도 가격 같아요. 삼만 오천 십이에 십입니다. 다 손으로 일일이 작업을 하다 보니 딱 똑같이 떨어지는 사이즈는 없어요. 약간 영 점 오에서 뭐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요거는 우비소녀 딱 노란 우비를, 우비 맞죠? 입고 있고, 여기 옆에 아이보다는 조금 더 작지만 코사지가 이렇게 딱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 다 예쁘다. 사이즈 너무 좋은데 가격이 삼만 오천 원. 진짜 토 이 크기 가격을 삼만 오천 원에 품을 수 있어요. 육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합니다. 십일에 십이, 삼만 오천 원. 삼 번부터 육 번까지는 가격이 균일하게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거는 진짜 빠르게 찜 하셔야 될 그런 분위기네요. 칠, 팔, 구 가격 같습니다. 이만 원인데 이렇게 물레로 딱 돌려 만든 토우 아가들이 내다보고 있는 모습. 사이즈는 십일에 팔이에요. 십일에 팔. 라인은 장미꽃이 그려져 있고 토우 귀엽죠. 여기 보시면 뒤쪽으로 포인트로 비즈가 이렇게 딱 박혀 있는, 하얀 바탕에 비즈가 딱 박혀 있는 이런 모습. 십일에 팔, 와이는 이만. 팔 번 마찬가지인데 십일 점 오에 칠입니다. 조금씩 차이 나지만 십일 점 오에 칠. 저는 여기 너무 예뻐요. 매화 같습니다. 매화. 동글동글한 화분에 매화꽃이 딱 있는 와이 가격 이만 원, 이만 원인데 어, 토화가 두 명이 딱 있어요. 핑, 약간 핑크색이 돌고 있거든요. 요것도 이만, 요거 구 번 십에 팔입니다. 십에 팔도 마찬가지 이만 원인데 이거는 또 비즈가 포인트로 딱 되어 있네요. 가격 너무 착한, 사이즈 좋고 가격 착하고 칠, 팔, 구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십 번을 찾으러 가봐야 되는데 십 번이 여기 있네. 십 번 저는 요거 오늘 딱 와가지고 어 이거 예쁘다 이랬거든요. 약간 주황색 바탕에 이렇게 밑에 항아리처럼 딱 생겼는데 사이즈가 좋아요. 십이 점 오에 칠이에요. 십이 점 오에 칠, 삼만. 오, 깔끔하게 나왔죠. 아, 주황색이 너무 깨끗한 게 잘 나왔더라고. 십이 점 오에 칠, 와이는 삼만입니다. 십일 번이고, 그리고 십이 번, 십일, 십이 번입니다. 십일, 십이, 구에 십, 구에 십. 요거는 이제 거의 비슷하게 나왔나 봐요. 여기는 예쁜 꽃들이, 잔잔한 꽃들이 있고 아가가 있는데 요거는 이만 원이에요. 그럼 세트를 하면 사만 되겠죠. 이렇게 토를 세트로 사만에 안고 갈 수 있습니다. 구에 십이에요. 요거는 깔끔한 그런 게 빗물을 싹 먹으면 엄청 예쁘거든요. 딱 분위기 있는데 그런 아이 데리고 물 주고 나서 딱 한번 쳐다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십일, 십이 가격 이만, 이만 원 세트 사만인, 사만입니다. 그리고 아, 번호가 저기 십, 삼 번부터 또 준비되어 있는데 제가 이게 예뻐서 요거부터 먼저 싹 보고 넘어갈게요. 뜬금없이 번호가 사십삼 번이 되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laughs> 보시면 돼요. 번호 딱 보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사십삼 번입니다. 예쁜 거 제가 좀 사이즈 좋아서 가격도 좋고 해서 먼저 보고 갈게요. 사십삼 번 십오에 십일이에요. 꼭 아가를 잡지. 근데 여기가 꼭 손잡이 같이 그렇게 되더라고. 십일에 십오에 십일, 사만입니다. 사만. 둥근 분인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약간 톤이 낮춰져 가지고 노란색 개나리색이 딱 되어 있고 주황색 꽃들이 다 있습니다. 예쁘죠? 이거 와, 이게 제가 지금 심고 있는 그 군생 약간 한 삼만 원대 군생을 심어도 충분할 것 같은 그런 사이즈거든요. 십오에 십일, 이 아이는 사만. 그리고 십삼에 십입니다. 이거는 빨간색이 포인트예요. 빨간색이 포인트인 이 아이도 사만 원이에요. 이거는 사십사 번, 이 아이는 사십사 번입니다. 이렇게 빨간 꽃이 포인트. 약간 바탕은 핑크핑크합니다. 핑크핑크하고 아가들 빨간 옷, 노란 옷을 입고 있는 요 모습. 이거는 사십사 번 사만 원. 사십오 번 제일 예뻐. 사십오 번 이 아이도 크기가 비슷해요. 십오에 십일 정도 되거든요. 가격 사만. 이거는 예쁜 아가들이랑 밑에 장미꽃이, 요건 진짜 장미다. 이건 절, 절대 목단 아니지. 장미지. 이렇게 장미꽃이 예쁘게 세 개나 입체감이 있어요. 옆에서 보면 입체감이 딱 되어 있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요것도 가격 같습니다. 너무 좋죠. 사만이에요. 십오에 십일 정도 되는 아이거든요. 배수구멍은 걱정하지 마세요. 언제 다육이를 많이 키우시는 분이라서 어, 이게 완전 물마름 배수구멍 이거는 확실하게 딱 넣어 드리거든요. 여기까지는 사만이었습니다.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은 이십이에 십오에 구예요. 음, 약간 타원형이라 가지고 이십이입니다. 긴 쪽이 이십이, 짧은 게 십오, 높이 구. 요렇게 전체적으로 약간 초록색이 딱 되어 있으니까 싱그러운 느낌이 나죠. 아가가 세 명 있고 타원형, 타원형이라서 물구멍이 이렇게 보시면 두 개가 딱 되어 있어요. 시원시원하게 물구멍 육만 오천 원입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전체적으로 뒷모습은 초록색, 어, 시원해 보이죠? 딱 아가 세 명에 완전 사이즈 아주 좋거든요. 이십이에 십오에 십구, 여기가 육만 오천, 십오 번입니다. 그리고 십육 번 같아요. 사이즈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한데 이제 바탕 톤이 조금 다르고 꽃이 좀 다르거든요. 십육 번 이십일에 십오에 십이, 이 아이도 마찬가지 육만 오천 원이에요. 사이즈가 좋아서 요거 제가 이제 그 로제 있죠. 로제 심은 그 사이즈거든요. 로제 화분 예뻐서 진짜 전부 난리인데 딱 그 사이즈입니다. 엄청 얼굴 큰 군생 딱 심겨져 있잖아요. 여기 십육 번 육만 오천 원. 그리고 십칠 번이에요. 십칠 번은 부, 어, 복주머니 스타일. 복주머니 스타일이죠. 요게 지금 육만 오천 원인데 이렇게 위에가 프릴처럼 딱 되어 있고 복주머니, 이거는 이제 뭐라고 해야 되노? 아주 자연 친화적인 느낌. 여기 자체가 그냥 딱 진짜 돌이 자연스럽게 딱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와이가 지금 십칠 번입니다. 이십에 십오에 십이에요. 가격 육만 오천. 빨간색 꽃에 아가들이 딱 있습니다. 세 명이 딱 매달려 있죠. 나무에 매달려 있는 느낌. 가격 십칠 번 육만 오천. 그리고 십팔 번 비슷해요. 복주머니 스타일입니다. 제가 복주머니 스타일이 뭐를 심어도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는 지금 십팔 번인데 이십일, 십사, 십일, 육만 오천. 비슷해요. 요거랑 요거랑 이제 비슷한 분위기, 그죠? 색감이 바탕색 색감이 조금 다릅니다. 가격이 육만 오천 원인데 여기까지는 나가는 게 지금 이십삼 번까지는 육만 오천 원인가 봐요. 그리고 십구 번 요 아이도 비슷한데 크기가 이십일에 십오에 구입니다. 이십일, 십오, 구. 요 아이도 육만 오천 원이에요. 요게 이제 거의 비슷한데 요 아이가 조금 커 보이긴 해요. 뭐 일 센티미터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가격 육만 오천, 십구 번입니다. 이거는 노란 우비, 초록 우비를 딱 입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예쁘죠? 요거랑 어 제가 볼 때는 십구 번이랑 요거 십칠 번이랑 분위기가 비슷하네요. 그렇게 해서 딱 또 나란히 놓으면 예쁘겠다. 가격 육만 오천. 이십 번, 이십 번은 노란, 살짝 노란 바탕, 겨자색, 음, 그 바탕에 주황색 꽃입니다. 거의 비슷한 사이즈 이십일, 십오, 구. 가격 육만 오천 원이에요. 지금 계속 육만 오천 원. 사이즈 아주 큰 사이즈인데 가격대가 육만 오천 원. 사실 토우는 요 정도 크기가 보통 육만 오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 사이즈가 어마어마한 업그레이드 된 사이즈 토가 지금 육만 오천 원에 품어갈 수 있어요. 로제 심은 그 사이즈입니다. 저희 집에 로제 심겨 있는 그 사이즈 복주머니 스타일 가격 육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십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는 디아이보다 살짝 높이감이 낮아 보여요. 근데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근데 굽다리가 조금 낮네. 요거는. 그래서 그런가 봐요. 제가 좋아하는 해바라기, 복을 주는 해바라기 꽃이 딱 달려 있고, 여기 배수구멍, 이제 타원형들은 거의 다 배수구멍이 두 개씩 뻥뻥 뚫려 있거든요. 시원시원하게. 는 해바라기가 딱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노란색 해바라기가 은근히 눈에 확 띄죠. 이거는 이십이 번이에요. 육만 오천. 이십삼 번. 이것도 큰 해바라기가 딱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토가 더 많아요. 아가가 한 네 명이나 달려있네. 네 명이나 달려있는 이 아이도 가격 육만 오천.
도화가가 한 명이 더 생길 때마다 가격대가 올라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네 아가가 있어도 가격이 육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지금 어, 십오 번부터 어, 요까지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음, 롱분입니다. 롱분인데 이십오 번. 와, 이거 너무 예쁘죠? 지금 여기서 몸에 쏙쏙 드는 아이들인데, 와, 요거 너무 예뻐요. 롱분에 십이 점 오 그리고 십육이에요. 높이감이 있는 십육. 이 너무 예쁘잖아. 이 아가 보세요. 창문에서 딱 내다보고 있는 아가, 그리고 밑에 꽃이 잔잔한 꽃들이 있는데 이게 칠만입니다. 사이즈 좋고 높이감 있는 요 아이가 칠만. 지금 전체적인 모습이 너무 예쁘잖아. 뒤쪽까지 이렇게 은은하게 색깔이 딱 들어가 있거든요. 와, 예쁘죠? 이거 너무 예쁘네. 이거는 지붕같이 딱 되어 있는데 이십오 번, 이십사 번 거꾸로 했네. 이십사, 이십오 가격 같습니다. 개당 칠만. 개당 칠만인데 요거는 싹 세트로 두면 이렇게 예뻐요. 이십사, 이십오, 십이 점 오에 십육입니다. 가격은 칠만. 요렇게. 야, 예쁘다. <laughs> 이거 너무 예쁘네. 이십사, 이십오, 칠만이고 이십육, 이십육. 요거는 핑크 핑크합니다. 핑크 공주 이십육, 이십칠, 이십칠 번 이렇게 볼게요. 뒤쪽이어 가지고 내가 조금 앞으로 당겨. 여기에 아가들이 있어서 부딪히면 깨지니까 조심조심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십육 번입니다. 핑크가 이십육, 요거 살짝 그린 계통이 이십칠이에요. 요거는 한복을 입은 아가들이 딱 있네. 아가가 아닌 처자다. 한복을 입고 딱 있는데 핑크 그리고 그린 십삼에 십사, 십삼에 십사 점 오, 여기 칠만 원이에요. 완전 높이감 있는 십사, 십사 점 오인 높이를 가진 아이가 칠만. 오늘 핑크색은 요렇습니다. 핑크색, 그리고 요거는 그린색. 오, 화사하죠? 그 비즈를 하나하나 다 손 수작업으로 싹 다 넣었고 여기 한복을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런 거에는 진짜 뭐 다 어울리는데 제가 요런 데다가 그거 심었죠. 할로윈 철화. 아, 그거 심어놔도 엄청 예쁘더라고. 저는 대품은 아니어서 그거 심었습니다. 요거는 이십육, 이십칠이에요. 핑크가 이십육, 그린이 이십칠, 칠만, 십삼에 십사 점 오, 높이감이 십사 점 오, 높이감이 아직 있는 농분, 중간 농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십, 숫자 찾아라. 이십팔, 어디 갔노? 이십팔, 이십팔 번이에요. 더 높이감이 있는 롱분입니다. 십사에 십팔 점 구입니다. 거의 십구 센티미터, 십사에 십팔 점 구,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게 칠만 원이거든요. 요거 이십팔 번 칠만 원. 요렇게 보시면은 높이감이 딱 있어요. 약간 이제, 어? 주황은 보다는 살짝 어두운데 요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매화처럼 매화꽃이 딱 달려있는 뒤, 뒤쪽에 요런 모습인데 요게 가격이 칠만 원이거든요. 이십팔 번. 근데 이십구 번도 같은 모습에 요거는 토 아가가 더 있어요. 밑에 그네를 타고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나무에 그네를 딱 달았네. 그런데 요 아이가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 여기 딱 보시, 보이시죠? 저기에 보면은 살짝 저게 있어요. 근데 이게 어, 부러지고 뭐 그런 게 아니고 밑에 보면 깨끗하거든요. 밑에는 깨끗해서 다 여기 심어 가지고 탁 놓는데 아무 하자가 없는데 저기 안쪽에 바닥에 저거 있어서 오천 원을 디시를 해드립니다. 막 다육이 심고 겉모습도 아니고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와인은 칠만 원인데 저 안에 살짝 그렇게 있어서 오천 원 빼가지고 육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 뭐 다 있는 게 아니고 요거 하나. 근데 그런 게 어디에 하나 더 있긴 하던데 두 개 다?
두 개, 두 개. 그거 두 개. 큰 거 두 개다. 어.
아, 요거 두 개 다? 오, 여기는 아, 요거는 엄청 미세한데 안쪽에 아주 그냥 머리카락처럼 저렇게 있는데, 아, 요쪽에도 있구나. 약간 머리카락처럼 요 안쪽에도 살짝 있어요. 근데 바닥은 괜찮습니다. 요거 지금 이십팔, 이십구 둘 다 오천 원 디씨 육만 오천 원. 높이감이 아주 높은 십사에 십팔 점 구. 이거는 두 개 오천 원씩 디씨 바로 현장 디씨입니다. 그리고 삼십, 삼십 번 볼까요? 삼십 번입니다. 팔만. 와, 요거 옛날 집이다. 이게 그거다. 이 뭐지 언냐? 문풍, 그, 어, 문풍지 발라놓은 그런 집이네.
문풍지 발라는.
옛날 집 평상에 이 툇마루인가 딱 앉아 있고, 어, 맞네.
이거 오천 원 까줘.
요거 이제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데 여기 보시면은 이십입니다.
만 원 까줘라. 응.
이십, 십이, 십인데 여기 원래 팔만이에요. 팔만. 여기 보시면은 툇마루에 아가들이 딱 앉아 있는 모습인데 요게 이제 여기 꽃이 여기 살짝 나갔어요. 여기도 살짝 나갔죠. 근데 뭐 이게 꽃잎이 하나 없는 건데 여기 뭐 보기 싫으면 여기다가 요, 요, 요 색깔 있죠. 요거를 딱 칠해 줄 수 있잖아. 음, 칠해 줄 수 있어요. 그냥 뭐 안 칠해도 여기 뭐냐면 지붕 색깔하고 기와하고 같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그래도 이게 싫다 하시면 여기다가 요 주황색 맞춰서 딱 색칠을 해 드릴게요. 그 대신 이게 팔만인데 꽃잎이 탁 가만히서 나오면서 나갔죠. 눈물을 머금고 만원 할인해 드린 현장 할인 만원입니다. 와, 완전 만원, 만원 십 퍼센트도 아니고 만원 싹 깎아서 칠만이에요. 근데 뭐 여기 꽃 하나, 꽃잎이 하나 없다고 막 이렇게 탁 눈에 거슬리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눈에 거슬리지 않는 그런 모습이에요. 살짝 칠해달라고 하셔도 됩니다. 배수구멍이랑 이렇게 딱 있어요. 진짜 옛날에 우리 난 시골에는 안 살아봤지만 <laughs> 티비에서 보는 그런 모습이네요. 요거 지금 삼십 번이에요. 삼십 번 만원 디씨에서 칠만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삼십일 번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거의 비슷한데 조금 작다고. 엄마야, 조금 작다고 이건 이만 원이나 싸네. 십팔에 십입니다. 뭐 사자, 뭐 여기 작가님 마음이니까 뭐 한 칠만 해도 되겠는데 바로 육만 같네. 십팔에 십이 사이즈 조금밖에 안 작거든요. 십팔에 십인데 높이는 같다. 높이는 조금 차이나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데 요거는 삼십일 번 육만입니다. 요거는 핑크색 꽃이 싹 피어 있고 이렇게 이것도 분위기 비슷해요. 이쪽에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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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시골에 사셨던 분들은 옛날 생각도 나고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느낌 옛날 집 딱 있는 아이. 이게 지금 육만 원이에요. 육만. 삼십일 번 번호가 떨어졌습니다. 얘는 삼십일 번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은 요렇게 보시면은 두 아이를 심을 수 있어요. 여기 큰 사이즈 하나, 여기 작은 사이즈 하나, 이렇게 딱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삼십이 번인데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여기 딱 보시고 뭐 비슷한 스타일 아니면 하월시아나 뭐 코너, 리토스나 뭐 요렇게 심든지 목대 있는 아이 비슷한 성향, 늘어지는 아이 요렇게 심으면 예쁘겠죠. 요게 지금 삼십이 번인데 두 구, 두 개 예쁜 아가를 심을 수 있는 게 두 군데나 되는데 요게 육만 원입니다. 가격이 육만 삼십이 번. 아가가 세 명이나 딱인. 아이고, 얘는 또 엉덩이가 나와 있습니다. 삼십이 번 육만. 그리고 삼십칠 번. 삼십이 번하고 엄마야 삼십칠 번이란다. 삼십삼 번 가야 되는데 <laughs> 정신줄을 놨네. 삼십이 번 다음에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삼 번. 여기는 오만. 지게가 있어요. 지게 나무를 했나봐요. 나무하고 좀 쉬는 모습. 이렇게 살짝 앞으로 나와 있거든요. 엄청 막 안정감 있고 이게 다 손으로 이렇게 옹이도 만들어야 되고 막 그렇습니다. 아기 둘이 있고 요거 삼십삼 번 오만. 오만 원이에요. 요건 지게입니다. 지게. 지게 나무하고 쉬고 있는 모습. 이거는 사이즈가 십일에 십이 정도 돼요. 십일에 십이 정도 됩니다. 요것도 오만이거든요. 크기가 비슷해요. 근데 앞에 분위기는 조금 다르지만 크기가 비슷합니다. 십일에 십이 오만, 삼십삼, 삼십사. 가격은 오만이에요. 요것도 옹이가 다 이렇게 있고 늘해랑 상단에 전화번호 올려지니까 문자나 전화로 주문 주시면 돼요. 삼십사 번까지 했고 삼십오 번도 마찬가지.
어, 다육이 심을 수 있는 공간이 두 군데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있는데 여기도 토아가가 두 명 있어요. 언니 이거 얼마랬지? 사만? 요거는 사만입니다. 사만. 야, 토아가가, 토아가 솔직히 말해서 인형 요렇게 있는 거 있죠. 요렇게 작은 인형, 저희 집에 막 찜질방 인형 그런 것도 세트로 삼만 원 하거든요. 그냥 인형만. 근데 요거는 아가도 있고 다육이도 심을 수 있는데 사만 원이에요. 진짜 맞잖아. 인형만 해도 삼만 원 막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아가도 심을 수 있는데 음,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요거는 좀 사이즈가 이렇게 작게 두 개. 그리고 삼십육 번은 이렇게 보시면 요거보다는 살짝 크거든요. 요것도 가격은 같습니다. 사만, 사만. 아, 여긴 조금 도시적인 느낌의 <laughs> 옷을 입고 있어요. 여긴 조금 약간 시고, 요건 약간 뭐냐면 윤이 나네 옷에서 이렇게 딱 있는 아이, 요것도 가격 같습니다. 사만. 그리고 요거 예쁘다고. 와, 요거 예뻐요. 어, 예쁘네 진짜. 삼십칠 번, 삼십칠 번은 약간 이제 여기 자연스럽게 딱 되어 있거든요. 요거 완전 자연스러운 느낌이 딱 요런데, 요거 아가도 예쁘고, 어, 그냥 딱 봐도 예쁘네. 요거 십일 점 오에 십입니다. 십일 점 오에 십. 요거 사만인데 요 아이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요렇게 돼 있어요. 어, 요거는 이제 밑에까지 요렇게 다 갈라져 있는데 이게 뭐 계속 쭉쭉 갈라지고 그게 아니고 요거 다 구워진 거라서 더 이상 갈라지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요거 이제 갈라져서 요것도 오천 원 할인해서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 삼십칠 번, 삼십팔 번은 아니 사십 번이 뭔데? 사십 번 아니다. 삼십팔 번은 똑같아요. 이렇게 똑같은데 십일에 구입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이제 여기 흠이 있고 그런 거 아니라서 사만. 요거는 요 밑에 이렇게 딱. 근데 이게 이제 진짜 구워진 거라서 막 쭉쭉 나가거나 뭐 그러지 않아요. 딱 요대로 멈춘 상태거든요. 네, 오천 원 디씨 돼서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 괜찮죠? 예쁘죠? 요거. 옆에, 옆에서 딱 보고, 와, 요거 예쁘다. 근데 했는데 저는 자세히 못 봤거든. 근데 딱 보니까 예쁘네. 삼십칠, 삼십팔. 삼십칠 번은 오천 원 디씨 돼가지고 삼만 오천 원. 그리고 삼십구, 삼십구. 음, 요것도 사만이에요. 사만. 삼십구. 삼십구 번입니다. 아유, 좀 많죠. 삼십구 번 요렇게 보시면은 십사에 십일에 십입니다. 넓은 데가 십사, 좁은 게 십일, 높이가 십, 사만이에요. 이것도 이제 마루에 딱 걸쳐있는 싸웠나? 등을 돌리고 앉아 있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십사, 십일, 십. 이게 짧은 쪽이 십, 높이가 십. 이렇게 딱 되어 있는데 와인은 가격 사만 원이에요. 이쪽에 있는 아이들이 지금 앞줄에 있는 아이들이 사만 원이거든요. 그거는 근데 예쁘다 그래. 보는 눈은 다 비슷하나 봐. 이게 예쁘다 하더니 자꾸 보니까 예쁘네. 요거는 오천 원 디씨예요. 이거는 지금 몇 번이냐? 삼십.
사십일. 번호가 지금 뒤죽박죽 됐지만 번호 잘 보시고 하시면 돼요. 사십일. 그 다음에 사십이. 사십이 마지막이죠. 사십이 번입니다. 요거는 이십에 넓죠? 타원형인데 이십. 그 다음에 십이에 십이. 와이는 요렇게 깔끔하게 그냥 깔끔한 스타일. 장미꽃 코사지 큰 아이라 타원형으로 딱 되어 있는데 요 뒤에도 깨끗해요. 깨끗하게 깔끔하게 약간 그린 계통, 아니 파란색인가? 어, 그런 색감의 싹 은은한 느낌의 아이. 가격이 오만이네요. 사이즈 아주 좋은데 옆에 요런 거랑 사이즈가 비슷하지만 이게 조금 단순하고, 근데 깨끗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훨씬 나아요. 깨끗한 디자인. 이게 사십이 번, 사십이 번 가격 오만 원입니다. 어, 오늘 사이즈 너무 좋죠. 하고 오늘 예쁜 아이 너무 많다. 요런 것도 막 은은하니 핑크 아줌마 소녀 같기는 않고 <laughs> 좀 이런 거. 요것도 살짝 예쁘고, 근데 요거 자꾸 보여드렸던 요것도 예쁜데 요쪽에 지금 삼만 오천짜리 아이들은 정말 예뻐요. 음, 크기 좋고 삼만 오천짜리 아이들도 예쁘고, 이거는 벌써 찜. 와, 이거 너무 예뻐서 나도 진짜 찜하고 싶은 그런 아이. 예쁘죠? 이런 거는 뭐 세트 육만이니까 뭐 인형 산다, 토우 아가를 산다 치고 요런 예쁜 화분을 품을 수 있습니다. 여기 늘 해랑 예쁜 토분 오래간만에 나왔어요. 이제 가마가 잘 돌아가고 하니까 예, 자주 자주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하셔가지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